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삼십 년을 숨어 지내시다가 서른 살이 되시자 드디어 공생활을 시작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 자녀들이 어떻게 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요약해서 한마디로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구원받는 방법은, 구원받는 방법은 우리들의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진심으로 통회하고 진심으로 회개하여 우리들의 영혼과 마음에 낀 때를, 허물을, 더러움을, 악을, 죄를 모두 다 씻어버리고 다 떨쳐버리고 깨끗한 마음과 깨끗한 영혼으로 우리들의 모든 것을 재무장하고 준비하여 준비된 우리들의 깨끗한 영혼과 마음 안에 하느님의 말씀을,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우리가 잘 성찰하여 우리가 그것을 지키고 실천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방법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전해주셨습니다. 복음을 믿어라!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생각입니다. 하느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가 외면하고서는 어떠한 사람도 구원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운 사람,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도 하느님의 말씀을 떠나서, 생명의 말씀을 떠나서 영원한 생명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의미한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명확히 해 주셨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고 말씀을 하신 이후로 하느님의 말씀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당신이 손수 세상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 아버지의 길, 아버지의 생각, 아버지의 뜻을 너희들은 생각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그것을 지켜야 된다. 우리 주님의 기도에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그 다음에 우리 다 압니다. 밤낮 우리는 아버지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져야 된다고 말을 하면서도, 알면서도 우리는 이 세치혀로 하루에도 그 기도문을 수없이 반복하면서도 우리는 아버지의 뜻을 이 세상에 먼저 펴기보다는 내 생각을, 내 뜻을, 내 의지를 하느님에게 먼저 드러내려고 얼마나 애를 많이 씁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내 뜻을, 내 뜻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을 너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왔다. 과연 예수님은 당신의 말씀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절대 말씀하지 않으시고 절대 행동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때로는 새벽에, 때로는 먼, 먼 곳에 광야에 높은 산에 올라가서 또 사막에 나가서 밤새도록 아버지와 대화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들은 아버지의 뜻을 세상에 전했는데 세상에 전하게 된 내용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아버지의 뜻, 생명의 말씀, 바로 복음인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사신 거는 바로 우리들이 당신처럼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천하며 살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러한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삶이 어떤 거냐 하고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삼 년 동안 예수님 무슨 일을 하셨느냐 하고 물어본다면 한 가지, 전교였습니다. 선교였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믿고 아버지를 믿고 하느님을 따르고 하느님을 섬기면서 갈수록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그 조그만 땅 유다 땅 이스라엘에서 시작한 그 하느님의 말씀이 이 동방의 조그만 나라, 조용한 나라, 아름다운 나라 한국의 여러분들에까지 하느님의 말씀이 전해진 것은 이렇게 우리 앞서에 있는 많은 분들의 선교의 힘에 의해서 전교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 복음을 접하고 이렇게 앉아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신자가 되셨습니까? 태어났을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기의 모습으로 엉금엉금 기어서 성당에 와서 세례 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힘으로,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스스로 신자가 되셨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하느님의 자녀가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깨우쳐주고 복음을 전해주고 교리를 가리키고 권했는지 여러분들 아마 상상도 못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의 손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은 가족들 형제 자매를 위해서 통해서, 어떤 사람은 이웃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가-, 친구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직장 동료를 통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천주교 신자가 되고 싶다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다시 말하면 전교로 여러분들은 오늘날 이렇게 훌륭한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런 면으로 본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전부 은혜를 입었죠. 저도 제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유아 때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종교가 있습니까? 그 많은 종교 중에 우리 어머니 덕분에 저는 천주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가 만일에 저한테 많은 걸 잘못했다 하더라도 어머니 덕분에 제가 천주교 신자가 됐다는 그 하나로 우리 어머니를 저는 영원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신자 만들어주신 어머니 덕분에 부족한 제가 또 하느님의 사제가 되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머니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하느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 하느님의 사제가 됐다는 거, 이 모든 것은 우리 어머니 덕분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의 도움으로 오늘 이렇게 신자의 모습으로 하느님 앞에 앉아 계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이끌어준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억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사랑과 존경을 드린 적이 있습니까? 내가 열심히 성당에 교리 다녀서, 내가 빠지지 않고 성당에 다녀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이렇게 훌륭한 신자 됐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처음부터 스스로 이렇게 홀로 서기를 한, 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의 전교로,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많은 사람들의 은혜를 입어서 오늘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열매가 맺어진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주변에 예전에 내가 하느님을 몰랐을 때처럼 우리들의 손길을, 우리들의 말 한마디를 기다리는 우리들의 미신자들, 비신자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가 한마디만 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내가 손을 뻗어서 나를 성당에 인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내가 따뜻한 눈길로 천주교 신자 성당에 한번 같이 가자고 이렇게 미소 지으며 또 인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 비신자들이 얘기합니다. 우리 신자들도 얘기합니다. 나 성당에 오기 전에 아무도 나 성당에 오라고 친구들, 성당에 다니는 친구들 나한테 권하지 않았어. 어느 날 오기가 생겨서 내 스스로 성당에 와봤지. 그래서 성당의 신자가 됐다는 고백하는 신자도 있었습니다. 우리 천주교 신자들 참 입이 무겁습니다.
아주 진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루 종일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꼭 필요한 말을 했, 했을 때는 그 사람은 한마디도 안 한 거요. 한마디를 했는데도 쓸데없는 한마디를 한 거는 하루 종일 헛된 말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많이 하면은 말을, 수다를 떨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꼭 할 말을 한 것은 수다를 떤 것이 아니죠. 한마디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그것은 하루 종일 수다를 떤 거와 똑같습니다. 우리 이웃의, 내 이웃 형제자매들에게 한 번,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한번 저와 함께 성당에 같이 가주시겠습니까? 언제 한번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성당에 갈 수, 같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말 한마디도 하기가 힘듭니다. 직장 동료들끼리 식사를 가도 성호를 긋고 미사전, 식사전 기도를 하기를 우리는 부끄러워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내가 성당에 다니는 조차도 모르고, 내가 미사할 때 식사 전에 성호를 긋고 주님 은혜로 내려주신 이 음식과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그리고 성호를 천천히 굽면은 그 중에서 성당에 다니고 싶어 했던 비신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식사 끝나고 제 옆에 옵니다. 어, 성당에 다니는지 제가 몰랐습니다. 어, 그렇습니까? 벌써 관심이 있으니까 오는 겁니다. 그럴 때 손만 뻗으면 되고 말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나에게 온 그 사람을. 그런데 우리는 그거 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본을 보이지 않고 말로써 한마디 권유하지 않고 우리는 지금처럼 우리는 아주 정말 젠틀맨처럼 조용히 아주 아무 말도 안 하고 나만 죄 짓지 말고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 과연 그렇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 승천하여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오늘 하늘로 승천, 올라가시기 전에 부활하, 승천하기 바로 전 오늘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불러놓고 전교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만민들에게 온 세상에 가서 모든 사람을 내 제자로 만들어라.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것을 그들이 실천하도록 그렇게 도와줘라.
이게 바로 선교에 대한 주님의 마지막 지상에서의 저희들에 대한 명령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가지고 미사 맨 마지막에 적용을 한 겁니다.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럼 여러분 뭐합니까? 뭐라고 그렇게 응답하셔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래, 미사가 끝나, 미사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하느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전부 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속을 했는데 미사 끝나고 딱 돌아서는 순간 점심 뭐 먹을까? 아, 빨리 어디를 가야 되겠다. 우리는 그 하느님의 말씀을 내 점심 먹는 것보다도 가치가 없습니다. 어디 식구들하고 같이 나가서 어디, 어? 어디 들르는 거, 거기에 관심이 있죠. 우리들 마음 안에 과연 하느님이 얼마나 자리 잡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 한마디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걸었는데 우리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성찰하는 오늘이 전교주일입니다. 오늘을 지냈으면 좋겠고요. 기회가 되는 대로 하느님에게 힘을 얻어 성령의 도움으로 어머니를, 어머니와 함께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 기울였으면 합니다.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